안녕하세요. 이번 주 숙제 영상은 조금 더 고관절에 집중한 동작 위주로 갈 건데요. 우선은 골반 벨트부터 먼저 묶어주세요. 골반 벨트 묶어주신 상태에서 천장 보고 누워서 평소 L-move 하던 위치에 웨이브 베개를 가지고 오는데 1, 2, 3번 벨트 없이 오늘은 다리를 벌리고 갈 거예요. L-move 하는 위치 가지고 와서 두 다리 들고 가볍게 좌우로 움직였을 때 내가 너무 아프다 그러면 얼른 웨이브 베개 위에 수건을 깔아주시고 수건 두께도 결정을 해주세요. 기역자 만들어내신 상태에서 오늘은 다리를 마름모로 벌려요. 마름모로 벌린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 발목이 위로 왼발목이 밑으로 발가락 살짝 걸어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계속 바깥으로 열어내는 힘 유지하면서 L-move 가볼 거거든요. 계속 내 다리도 불편하고 고관절도 되게 당기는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팔은 편안하게 내려두시고 발 걸고 오른발이 지금 위에요. 무릎을 나는 계속 열고 있습니다. 무릎 여는 힘 유지하면서 천천히 다리 내려가고 내려갈 때도 나는 무릎을 열고 가져올 때도 무릎을 열어요. 20개 둘. 이때 무릎이 골반보다 너무 넘어와서 배꼽까지 오지 않게 셋. 천천히 내려갔다가 골반에서 멈춰요. 넷. 다섯. 다리 부들부들 떨리는 거 너무 당연할 거예요. 여기서 이상하다 생각하지 말고 계속 가세요. 여섯, 일곱, 내려가고 당겨 오실 때도 무릎을 계속 여는 힘 유지하세요. 여덟, 아홉, 열. 당겨올 때도 천천히 속도 맞추고 하나, 내려가는 속도, 당겨오는 속도 똑같이 둘, 셋, 넷, 다섯. 당겨올 때도 무릎 엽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 더 집중. 20. 천천히 다리 내려서 가볍게 무릎 좌우로 오른발을 먼저 걸고 이제는 왼발을 앞에 걸고 갈 건데 오른쪽 왼쪽 차이 나는 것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다시 무릎 중앙 가져와서 기역자 맞추고 마름모, 이번에는 왼발이 위로 오고 오른발이 아래로 발가락 가볍게 걸어주신 상태에서 걸고 무릎을 계속 여는 힘을 유지하시는 거예요. 이때 무릎이 자꾸 가슴 쪽으로 오려고 할 거예요. 무릎 최대한 골반 맞춰내고 마찬가지로 무릎 계속 여는 힘 유지하면서 왼발이 위입니다. 20개 갈 거예요. 하나, 내려가는 속도, 당겨오는 속도 맞추고 내려갈 때도 열고 당겨올 때도 엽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내려가는 속도, 당겨오는 속도 맞춰주세요. 자꾸 당겨올 때 좀 빨라지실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천천히 다리 내리고 무릎 가볍게 좌우로 움직여서 다시 크게 풀어내고 최대한 무릎 크게 가서 엉덩이 옆라인까지 고관절 닿게 풀어주세요. 엉덩이 들고 웨이브 베개 빼는 다음에 이제는 1, 2, 3번 벨트 전부 다 묶어볼 거예요. 이때 1번 벨트를 너무 허벅지 위나 무릎 가까이 가져가지 않게 좀 허벅지 중간에 잘 맞춰서 묶어주세요. 2번 벨트는 종아리 바깥쪽을 봤을 때 제일 볼록 튀어나온 것 같다 하는 위치 묶어주시고 3번 벨트는 발목 묶어주세요. 엎드려서 다리 들어올리는 3번 자세를 갈 건데 오늘은 웨이브 베개를 허벅지 밑에 받칠 거예요. 웨이브 베개 내 허벅지 중간 정도 가지고 오게 엎드립니다. 양손 폭에서 이마 손등, 무릎을 바로 접어요. 다리를 높이 드는 게 목표가 아니라 웨이브 베개를 허벅지에 받치고 있으면 골반이 바닥에서 떠 있죠. 이 골반을 내 엉덩이로 꽉 조이면서 더 바닥에 밀착시키는 이 힘에 집중하면 다리는 가볍게 웨이브 베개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 그냥 조금 가벼워진다 느낌이 들어도 돼요. 다리를 높이 드는 것보다 골반을 더 눌러내는 힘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양손 폭에서 이마 손등. 무릎 강하게 접고 허벅지 사이 밀착시키는 힘 먼저 주세요. 엉덩이 힘 잡았습니다. 내 앞쪽 골반뼈를 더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내고 배꼽도 바닥. 내 허벅지가 웨이브 베개에서 살짝 더 가벼워지게 유지합니다. 10초. 하나, 둘, 셋, 넷, 배꼽 골반뼈 더 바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리 내려서 잠시 힘 풀고,
이때 지금 웨이브 베개가 허벅지 중간인데 나는 아무리 해도 이 골반뼈가 아예 바닥에 닿을 수 없다. 그러면 웨이브 베개를 더 무릎 쪽으로 내리셔도 괜찮습니다.
다시 준비. 양손 포개서 이마 손등 무릎 접고 허벅지 사이 빈틈 생기지 않게 모아내는 힘. 그대로 내 배꼽 앞 골반뼈를 더더더더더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내는 힘 잡아요. 내 허벅지가 웨이브 베개에서 살포시 가벼워지는 느낌까지만 여기서 유지하겠습니다. 10초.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계속 조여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골반뼈를 바닥에 누르는 힘, 요것만 계속 기억하세요. 계속 골반을 쓰시는 거예요. 혹시나 이때 무릎이 아프다 하시면 웨이브 베개를 조금 더 무릎으로 내리시고 허벅지 사이를 더 모아내는데 그래도 아프다 그러면 1, 2, 3번 벨트 다 빼고 무릎 사이에 수건을 넣고 가주세요.
세 번 더 가겠습니다. 무릎 접고 허벅지 모아내는 힘 잡았어요. 내 배꼽 골반뼈 더 바닥으로 지그시 누르면 내 허벅지가 웨이브 베개에서 아주 살포시 가벼워질 거예요. 내 골반뼈가 바닥을 꾹 누르는 그 힘에 집중하세요. 허벅지 내 힘으로 더 모아냅니다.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엉덩이 가볍게 좌우로 움직여서 긴장 살짝만 풀어내세요. 우리 딱 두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골반 벨트 위쪽 라인 있죠? 허리와 골반의 경계 라인이 엄청나게 뻐근한 힘도 들어오고 허벅지 뒤쪽도 강하게 힘 들어오실 거예요.
다시 무릎 접고 허벅지 모아내는 힘 그대로 배꼽 앞 골반뼈 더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내는 힘. 여기서 허벅지 웨이브 베개에서 가벼워졌으면 내 허벅지 사이 더 밀착시키는 힘 한 번 더 주세요. 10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풉니다. 잠시 다리 풀어내고 이때 너무 힘들면 나도 모르게 무릎을 요렇게 많이 쭉쭉쭉쭉 자꾸 피시는 분들 있거든요. 무릎 확실하게 접고 너무 발가락 움켜쥐지 않게 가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엎드려서 무릎 접고 허벅지 모아내는 힘, 내 배꼽 골반 앞쪽 뼈를 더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내면 골반 벨트 위쪽 허리 뒤쪽 라인이 뻐근하게, 내 허리 골반 연결되는 라인 뻐근하고 허벅지 뒤쪽 강하게 힘 들어옵니다. 마지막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잘하셨어요. 이제 웨이브 베개도 빼놓고 벨트도 전부 다 풀어볼게요. 네, 이번 주 숙제 영상은 조금 더 골반에 집중된 동작들이라서 평소에 나는 치마를 입었을 때 항상 한쪽으로 돌아간다, 아니면 내가 그냥 앉아있을 때 봤을 때 다리 길이가 다른 게 좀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오늘 했던 루틴을 좀 더 자주 해주시면 훨씬 더 빨리 골반 교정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